며칠 전에 눈꽃이 하얗게 핀 게 너무 이뻤는데 그게 다 지고 나니까 어머, 오늘 아침에 서리가 와가지고 서리꽃이 이렇게 또 더 이쁘게 폈네. <clears throat> 어머나, 이, 이거는 서리꽃이야, 눈꽃이 아니고. 와, 이쁘다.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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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아이고, 바닥이 얼어갖고. <laughs> 여기 서리꽃 봐. 어머나, 이뻐. 와, 야, 참. 요렇게 그냥 침처럼, 무슨 침처럼 이렇게 톡톡톡톡 붉어져 가지고 이건 서리꽃이 진짜 이쁘네. 저 막 앞에 그 나무마다 다 그냥. 아이고, 이쁘다 진짜. 아, 일찍 나왔으면 더 좋았을 건데. <clears throat> 지금 해가 뜨니까 이거 많이 녹았을 거야. 아, 아침에 일찍 좀 나와서 볼 걸. 아, 서리꽃 이렇게 많이 핀 것도 또 나 처음 보네. 아이고. 음. 아이고, 진짜 이쁘다. 야, 눈꽃이 제일 이쁜데 서리꽃도 너무 이쁘네. 우리 여기 조그마한 작은 연못. 아이고, 대, 대문은 나가는 길인데 작은 연못에서 물이 졸졸졸졸. 저 물은 산에서, 산에서 땅에서 솟아나는 물이라서 그거 뭐야, 전기 그거 없이 그냥 흘러내리는 물이야. 음, 음, 이쁘다. 와, 저 산에도 너무 이쁘다. 음. <laughs>